호세아서 3장 1절에서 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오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네, 지난 시간에는 회심의 첫 번째로 옛사람을 죽이는 것이다. 회심이란 뭐냐? 옛 자아가 죽는 것이다. 그것이 회심이다. 내 안에서 옛 자아가 죽어질 때 풍성해지고 은혜가 더 풍성해지고 영적으로 풍성한 백성이 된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다 라는 것을, 회심은 언약의 백성임을 기억할 때 우리가 진정한 회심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호세아를 읽어보면 좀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미와 성품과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한 명령과는 매칭이 안 돼요. 그래서 심지어 어떤 구약 성경학자들은 이건 역사가 아니다 라고 말을 할 정도로 하나님과의 안 맞아. 그게 왜냐면 선지자 보고, 그것도 청년 선지자 보고 고멜과 음녀 고멜과 가서 결혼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멜과 결혼하는 명령을 주는 겁니다. 이게 안 맞는 거예요, 그게. 왜 그렇게 그 당시 고멜은 창녀로서 소문이 났고 또 그런 여인과 결혼을 하라는 이유가 뭘까? 네, 몇 가지 이유가 있죠. 크게 보면 두 가지 이유예요. 하나는 고멜에게 진정한 사랑이 뭔가를 자꾸 가르쳐 주기 위한 거죠. 고멜은 어떤 사람이냐면 느낌이 좋다 그러면 빠지는 거예요. 육적인 거죠. 쾌락적인 거죠. 그래가지고 고멜은 순간적인 감정에 빠져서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어디 가서 만났는데 괜찮아 그러면 자기 남편 놔두고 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고멜인 겁니다. 예, 아유, 너무너무 신기한 거죠. 예, 그래 뒤틀린 사랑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날도 불륜이 많아가지고 30대 불륜이 엄청 많다고 그래요. 30대뿐만 아니라 그래 이혼율이 또 막 증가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이런 순간에 이게 빠지는 거예요. 아니, 결혼을 했는데 이상해. 뭐 이상해서 보니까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 만났냐? 그렇게 추궁하니까 3개월 될 때. 나중에 알고 보니까 5년 된 거예요. <laughs> 그게 참 희한하죠. <laughs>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순간적인 그 육신의 느낌으로 사랑에 빠지는 것. 고멜의 뒤틀린 사랑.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버려두고 우상에게 빠져가는, 세상에 빠져가는 모습이다. 이걸 이제 그 고멜의 사랑을 정정해주기 위한 것이죠. 수많은 남자들과 잠자리를 서슴지 않는 고멜의 사랑을 고치기 위해서 호세아의 진실한 사랑을 사용하시기로 하는 거죠. 그래서 결혼하라고 한 거예요. 또 두 번째로는 호세아에게도 이유가 있어요. 호세아야, 네가 선지자로서 내가 너를 부르는데, 이게 부르면은 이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은혜를 주어도 자기가 어느 정도 느낌이 있어야 되잖아요. 너 가서 고멜에게 결혼하라. 그러면은 여러분 요나처럼, 아니 내가 왜 그 다시로 갈래? 나는 저기 아람 나라에 가서 내가 거기 외치지 않을 거야, 회개를. 그러면 그 나라 우리 적국인데 거기 가서 내가 회개를 외쳐? 난 도망갈 거야. 안 해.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호세아에게 그렇게 명령하는 건데 이 선지자가 수긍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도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살려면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아라. 알아다오. 네가 내 마음을 알아다오. 그걸 알아고 하는 의미에서 이 고멜과 결혼을 해봐라. 그러니까 1차적으로 선지자니까 명령을 수행해야 되잖아요. 아, 하나님이 이런 마음이셨구나. 도망간 고멜을 또 데리고 찾아가지고 다른 남자하고 누워있는 걸 잡아다가 또 같이 살고 또 데려다 놓으면 또 도망가고 또 데려오고 그렇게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아다오 하고 지금 고멜에게 하나님 마음을 알도록. 근데 여기서 선지자들의 마음을 생각을 해봐요.
선지자들은 참 대단한 분들이에요. 그리고 선지자들은 아마 최고의 상급을 하나님 나라에 가면 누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얼마나 호세아의 삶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수단이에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가 어찌됐대 오늘날같이 뭐 이런 SNS가 없고 뭐 그런 유튜브가 없는 그런 세상이지만은 그래도 다 소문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선지자들의 삶이 얼마나 고달프냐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나 오죽했으면 그 엘리야도 말이죠. 노잣나무 아래서 죽기를 간구했을까요? 오죽했으면. 그게 단순히 고단해서만 그랬겠어요? 너무 힘드니까 그런 거예요. 그만큼 백성들이 패역하다는 거죠. 말씀대로 안 사는. <laughs> 어쨌든 에스겔 선지자한테 하나님이 또 명령하는 거예요. 에스겔 대단하죠. 뭐라고 하냐면 너는 왼쪽으로 390일을 자라 그러는 거예요. <laughs> 왼쪽으로. 그 다음에 그 후에는 오른쪽으로 40일을 자라 그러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왼쪽으로 390일을 매일 잘 때마다 왼쪽으로 잡아요. 자다가 이러면 오른쪽으로 제기고 정자세로 자고 그러잖아요. 왼쪽으로 계속 잠만 잡아요. 하루 동안만 왼쪽으로 자라 그래도 저는 이쪽에 어깨가 아파가지고 좀 힘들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아파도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가서 자요. 그런데 왼쪽으로만 390일. 북이스라엘이 하루를 1년으로 쳐 390년 동안 고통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 에스겔 너도 한번 고통을 받아봐라. 이스라엘 그렇게 네가 힘들지? 네 북이스라엘도 그렇게 고통을 받을 것이다. 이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선지자 보고 390일 동안 왼쪽으로 자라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잠에서 아니지. 아, 이 잠도 제대로 못 자. 왼쪽으로만 자야지. 390일을 고는. 그뿐만 아니에요. 또 모든 쟁반에 그릇에 밀과 보리와 콩과 조리와 귀리를 가져다가 떡을 만들어서 390일 동안 먹어라 이거예요. 그 390일 동안 그 먹을만 하지 그건. 근데 뭘로 먹으냐? 네 인분을 말려가지고 네 인분을 태워서 네 인분으로 그걸 구워 먹어라 이거. <laughs> 그러니까 사람 똥으로 자기 똥으로 그걸 말리고 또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얼마나 힘들어요. 또 먹는데도 힘들고 그렇게 해서 390일을 1년이 넘게 그렇게 먹고 살아가는 거예요. 선지자들은 정말 힘든 거예요.
상금을 참 많이 받아요. 그만큼 그 백성들이 패역하다는 거예요. 그 패역한 때에 선지자들은 더 힘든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정을 좀 이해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예레미야도 그랬어요. 예레미야는 평생 눈물의 선지자라고 그랬잖아요. 결혼도 안 했어요. 네, 결혼도 안 했어요. 독신주의자가 아니었는데 결혼도 안 하고 자녀도 못 낳죠. 그러니까 결혼식 하는 사람들을 축하해 주지도 않고, 네, 그러니까 얼마나 심성이 못돼 먹었겠어요. 그런데 죽은 사람을 위해서 애도하고 자기도 죽은 사람처럼 지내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이 멸망한다는 삶을 자기가 삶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멸망하는 걸 자기 삶으로 보여주니 죽은 것처럼 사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laughs> 그렇게 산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힘들겠어요. 그렇게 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호세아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돌이켜라고 회개하라고 요쳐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찍을 주시다가 번영을 주셨어요. 그 여로보암 2세 때거든요. 이때. 이때 호세아가 이 사역을 끝내고 이제 호세아도 사역을 끝내고 죽죠. 근데 여로보암 2세 때 우리나라 세종대왕 시대 이후에 영정조 시대 때처럼 부흥한 거예요. 잘 살게 된 거예요. 그럼 잘 살게 해주면 아유 그래도 편안하고 하나님 은혜 감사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무늬만 신자들이고 더 더 악으로 달려가고, 야 이렇게 살아도 복을 주시네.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더 악으로 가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어요. 예. 근데 자기들에게 그 공로를 돌리는 거예요. 내가 잘해서 이렇게 돈을 벌고 내가 잘 살게 되었다. 그런데 영적으로는 더 타락하고 피폐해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손을 딱 놓는 거예요. 놓고 이제 앗수르에게 멸망이 닥쳐오게 되는 것이죠. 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렇게 그 백성들을 향해서 그렇게 안타까워하고 선지자들을 보내서 고통을 주고, 그 선지자는 무슨 죄야, 고난을 겪게 하고 그 백성들에게 그렇게 하시는가? 물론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그 백성을 향한 그 애절함이 있고 하겠죠. 근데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언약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결혼을 했기 때문에. 당시에 수많은 민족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이스라엘 민족에게 언약을 삼았고, 너는 내 백성이 나는 너의 하나님 되겠다고 계약을, 언약을 맺은 거예요. 결혼을 한 거예요. 결혼을 했으면 남편을 바라봐야 하잖아요. 고멜처럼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언약은 우리도 고멜과 같이, 예, 우리도 언약의 백성이에요. 우리는 언약 맺은 거 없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세례를 받으면 물로 이렇게 뿌리고 하지만 그 세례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형식상으로. 언약, 너는 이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자다. 언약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의. 예. 이스라엘 백성도 홍해를 건넜잖아요. 홍해가 뭐예요? 세례라고 그러잖아요. 고린도전서. 세례를 받았다 그러죠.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언약을 받잖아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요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된다. 언약을 맺은 거예요. 여러분, 세례받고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삶을 잘 정돈해야 돼요. 세례받고 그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면서 지 맘대로 사는 건 잘못된 거예요. 근데 언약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이 있어요. 행위 언약은 하나님과 첫사람 아담과 맺었어요. 네, 순종이 근거가 되어서 순종하면 구원한다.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대표적인 명령을 어겼어요. 아담이 하나님과 이 행위 언약을 맺었을 때는 모든 인류를 허리에 두르고 대표로 맺은 거예요. 그래서 아담이 그 행위 언약을 깨트린 거예요. 파괴시킨 거예요. 그 다음에 이후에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은혜의 언약을 맺었어요. 예, 은혜의 언약을 맺었어요. 예, 은혜의 언약은 사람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은혜의 언약에도 언약의 조건이 있어요. 일부분은 지켜야 되는 거예요. 다 행위를 온전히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바라시는 부분의 언약이 백성으로서의 삶이 있다 이거예요. 그게 대표적인 게 십계명인 거예요. 그걸 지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걸 지키라고. 응? 근데 왜 그렇습니까? 그런데 그 은혜의 언약에 뭘 줘요? 율법을 주는 거예요. 왜 은혜의 언약을 주시고 왜 율법을 줘요? 그냥 바로 율법 없애고 왜 율법을 줘요? 율법의 핵심은 또 십계명이잖아요. 왜 율법을 줘요? 사람이 쉽게 은혜의 언약을 받지를 않아요.
사람이 참 묘해요. 굉장히 교만해요. 눈 딱 뜨면 하나님 안 보이거든요. 자기가 왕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강조해도 그렇게 자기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옷수를 누리고 율법을 지킨다고 난리를 치잖아요. 자기 잘났다고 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지켜서 내가 우월한 존재다고 하고 다른 사람 무시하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도대체 율법을 지키려다가 못 지킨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후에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 얻는구나. 그리고 은혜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게 구약에서도 있어 왔고 신약에서 우리가 대표적인 사람이 사도 바울이잖아요. 율법의 순복자의 이리자의 신봉에 그가 거꾸로 지고 나서 죄인 중에 내가 괴수로다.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사람은 바로 은혜를 줬으면 은혜를 몰라. 깨닫지를 몰라. 그러니까 언약이 뭔지도 몰라. 그래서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 대표적으로 십계명을 주신 거고요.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 지켜야 될 조약이 있잖아요. 아니, 결혼하면은, 물론 결혼하면서 서약을 이렇게 한다고 썼다고 1에서 10까지 썼다고 씁시다. 그 아무 법적인 효력이 없지만은 그래도 지켜야 되잖아요. 두 가지 지켜야죠. 핵심이 사랑과 정절이죠. 다른 사람하고 사랑하고 같이 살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정절을 지켜야죠. 그래서 사랑한다고 말해놓고 정절을 안 지키면 그게 사랑이냐 이거죠. 그렇게 돼요. 그걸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리고 정절을 지키려면 제1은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고, 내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지 말고, 살인하지 말고, 그걸 지켜야 해요. 오늘도 얼마나 탐심을 도둑질하지 말고, 얼마나 사람들이 인격적 살인을 많이 합니까? 에? 옛날 박지성이 축구할 때 얼마나 얻어 터졌는지, 박지성이가 가슴에 간직한 게 뭐냐면, 나는 아카데미를 열면 절대 때리지 않겠다. 그랬다는 거야. 내가 안 맞고 배웠으면은 지금보다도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을 거다. 그렇게 자기의 그 자서전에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즘 뭐 손정우 씨가 뭐 이렇게 뿔밤을 때리고 뭐 어쩌고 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됐다고 그러는데, 이제 그 정도는 이해해 볼 필요가 있죠. 그런데 어떻든 그렇게 강제적으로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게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떻든 우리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언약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 언약들을 우리가 지켜야 돼요. 살인하지 말라 그러면 살인을 하지 말아야지. 얼마나 교회 안에서도 인격적인 살인이 많아요. 말로 그렇게 사람을 죽여요. 그냥 사람을 대우할 줄 몰라. 말로 내가 뭐 언제 죽였어? 여러분 말 조심해야 돼요. 그 말 참 조심해야 돼요. 어디 가서 그리스도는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인격적 살인이라는 게 있거든요. 꼭 사람을 칼로 찔러서 죽여야만이 죽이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함부로 해요. 믿는 사람들이. 아무 어떤 교양이 없어요. 신앙의 교양이 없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언약을 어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행동을 보이기를 하나님이 원하세요. 결혼해가지고 너 내하고 결혼했으니까 아내다운 행동을 보여 그러는데 그게 아니에요. 개차반으로 사는 거예요. 지 맘대로. 은혜 안에 언약이 있지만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부분, 부부가 있지만은 부부가 서로 기뻐해서 그렇게 살아야지. 별거하고 늘 말이지 인상 쓰고 안 봤으면 좋겠다고 그러고 그렇게 살면 무슨 재미가 있냐, 무슨 삶이냐 이거예요. 그건 아니죠. 지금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 살고 있고 딴 남자하고 지금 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는 세례받을 때 결혼한 거예요, 하나님과. 그런데 서약의 핵심은 사랑이고 정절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고 세례받을 때 우리가 서약의 내용을 잘 몰라요. 잊어버려요. 잘 알 수가 없어요. 다 어떻게 알아요, 성경 내용을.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고 배우고 그 마음도 알고 하나님 마음도 알고 그래서 설교도 듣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차근차근 우리들이 신앙생활 해 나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이란 뭐냐면 언약을 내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켜 의무적으로 지켜 살아가는 삶, 그게 신앙생활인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뭐예요, 도대체? 교회 나가는 거 신앙생활이에요? 물론 그것도 신앙생활의 한 부분이겠죠. 그렇게 내가 삶에서 의무를 지켜 살아가는 것, 이것들이 이런 것이 신앙생활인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 지켜야 될 도리가 있는 거예요. 함부로 하나님 앞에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언약을 파괴하는 삶 멈춰야 되는 거죠. 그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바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걸 또 그대로 놔두시진 않아요. 예, 자꾸 데려옵니다. 데려올 때 또 야단도 치고 막 이렇게 해서 데려와요. 사생자면 징계도 없어요. 버려두면 징계도 하지 않아요. 자녀니까 징계도 하고 그러는 거죠. 그러면 때리면은, 요즘은 때리는 게 없어야 되겠지만, 때리면은 옛날에 얼마나 많이 맞고 때리고 그랬어요. 때리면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그렇게 생각해요. 버림받으면은 사람 때리지도 않죠. 네. 오늘날에는 사랑의 개념이 다 로맨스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낭만주의 시대처럼 기독교의 사랑도 낭만주의 사랑이 됐어요. 낭만적으로. 언약적인 사랑과 실천과 책임 같은 개념이 없어지고 좋은 느낌으로 고멜과 같이 내 마음 가는 대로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바라는 거, 내가 원하는 거, 그런 것들에 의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해야 될 말 다 하고 존중하지 않고 자기 기분 좋으면 다 얘기하고 기분 나쁘면 다 얘기하고 다 그런 거죠. 하나님을 존중함도 없고 사람을 존중함도 없는 거예요. 내가 아니면 그만이야. 딱 자르고. 그러니 얼마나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참 필요해요. 오늘날은 복음의 시대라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그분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고 말이죠. 기독교가 변절다. 위아래도 없어요. 성경적 개념이 그런 것으로 변질돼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는, 보는 그런 잘못된 개념이 사로잡혀 있어요. 예. 하나님 우리의 경외의 대상이고 그분 앞에서 우리는 언약의 책임을 다해야 되죠. 그러나 동시에 그분을 향한 애정 때문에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런 그 애정이 어디에 생기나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그런 애정이 생기게 됩니다. 자발적인 마음. 그런 하나님의 언약의 의무를 이행해야 돼요. 여러분, 사랑해줘, 사랑해줘 한다고 사랑이 되지 않아요. 막 스토킹해서 쫓아다닌다 사랑이 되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 잘 섬겨야지, 잘 섬겨야지, 회심해야 돼. 내가 돌이켜서 내가 의무적으로 내가 정말 믿음으로 살고 막 신앙생활 언약을 지키면 잘해야지. 이렇게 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무거운 짐 만들 뿐이에요.
그래서 1절 한번 읽어보세요. 3장 1절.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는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네. 여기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그랬어요. 건포도 과자가 뭐예요? 포도 말린 거죠. 근데 건포도가 참 달아요. 근데 이때 이 건포도는 우상을 섬길 때 먹는 대표적인 음식이 건포도예요. 그걸 즐긴다 이거예요. 우상은 왜 즐기냐 이거예요. 우상은. 왜 우상은 즐거운 마음으로 하냐 이거예요. 우상을 섬기는. 왜 하나님을 섬기는 데는 짐이냐 이거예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걸. 짐으로 여기고 무거운 짐이고 힘들고 마음에도 없이 그렇게 하지 말라 이거예요. 너무 무거운 짐이면 신앙생활을 하기 힘들어요, 여러분. 내가 여러분 회개해야 됩니다. 그런다고 회심하고 돌이켜서 믿음으로 삽니까? 여러분 찬양을 크게 부르세요. 그런다 부릅니까? 안 부르는 거예요. 기도를 그거 안 됩니까? 그런다고 기도 하는 거 아니에요. 믿음으로 사세요. 막 100번 내가 이 얘기한다고 여러분 믿음으로 삽니까? 아니에요. 그런다고 하는 거예요. 너무 무겁게 힘들게 그렇게 말씀을 듣지 마세요. 대신 가볍지만 언약을 기억하세요. 아, 내가 언약의 백성이구나. 아, 내가 세례받을 때 하나님과 나는 이미 결혼했구나. 그렇게 결혼 사는 내가 이렇게 하나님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겠구나. 이 점을 기억하고, 그렇게 남편을 무서워가지고 벌벌 떨면서 말이죠. 아, 내가 억지로 말이죠. 그렇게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가지면 그게 무슨 그런 생활입니까? 잘못된 거죠. 그렇게 해서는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게 되게 되는 거죠. 가벼운 마음으로 만나면 반갑고 즐겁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늘 언약을, 나 주님의 언약의 백성이에요. 주님 나 사랑해 주시는 거 알아요. 그러면 서로 가볍게 그렇게 하나님도 대하기를 원하시고 나도 그렇게 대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들이 무거운 짐도 다 넘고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는 거죠. 우상은 즐겁게 섬기면서 하나님은 무거운 짐이라고 마지못해서 그렇게 억지로 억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 그걸 하나님이 마음을 너무 잘 아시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입니다. 할렐루야. 언약의 백성입니다. 이제 가볍고 즐겁고 사랑하는 이의 삶에 무엇이 무겁습니까?
가장 즐거운 마음으로 언약의 백성으로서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찬송 주세요.